이래도 내란이 아닙니까? 윤석열 측에서 부정선거다 뭐다 어떻게든 빠져나가 보려고 되도 않는 변명들을 내뱉다가 제대로 말실수가 터졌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있어야 국가가 있는 것이라는 똑똑한 초등학생도 알 법한 기본적인 상식조차 무시하고 나섰습니다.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고 무시한 대통령이 무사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자체가 윤석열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헌재 변론도 막바지를 향해 가는데 윤석열 탄핵은 물론이고 형사재판에서 사형이 떨어지는 것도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어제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습니다. 연설의 대부분을 야당 탓을 해서 유감이긴 합니다만 연설 말미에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지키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 네, 들었습니다.
차관님은 자유민주주의 핵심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을 해주고 복수정당제도, 자유선거제도, 의회제도 등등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그 취지에 동의하고요. 저는 일종의 민주적 선거, 그리고 법치주의, 그리고 언론의 자유, 이게 꼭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발언을 들어보면 이 세 가지 것을 모두 부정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발언만 좀 따져보면요. 1월 15일 날 공수처에 체포되는 날입니다. 그날 우리나라 선거에서 부정선거의 증거는 너무나도 많다라고 대통령이 선거제도를 부정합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법치주의에 대해서는요, 좌파 사법 카르텔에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대통령이 발언합니다. 혹시 이것도 기억하십니까?
아, 네네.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닙니까? 언론에 대해서도 요즘 레거시 미디어, 본인에게 비판하고 있는 언론은 도저히 믿을 수 없으니 유튜브를 봐라, 이렇게 측근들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것도 들으셨습니까?
아, 네네.
대통령이 말입니다. 이렇게 발언하는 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런데 조금 전에 윤상현 의원 나와서 얘기했습니다만 국민의힘이 그것을 동조하고 있습니다. 가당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뭐 헌법재판 관련되는 과정에서 피소추인 입장에서 발언한 부분의 그런 경위도 있고, 그다음에 정당에서 말하는 것도 별개 차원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답변을 드리긴 좀 한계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과 대통령이 소속돼 있는 정당 국민의힘이 이렇게 극우 선동을 하니까요. 전광훈 목사를 비롯한 소위 극우 세력들이 영화 주유소 습격 사건보다 더 영화 같은 서부지법 습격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영화보다 더한데 혹시 주유소 습격 사건 보셨습니까?
아, 네.
더하지 않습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한 판단을 제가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
지금 이 기세면요, 만약에 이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인용하면 아마 헌법재판소 습격 사건도 일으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아직 뭐 결론이 나지 않은 상황이라서 특정한 결론을 전제로 해서 위원님께서 하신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 드리긴 좀 한계 있습니다.
차관님, 윤석열 정부하에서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마저도 부정선거라고 우기고, 외교부 장관님 잠깐 나와요.
잠깐만요. 차관님.
네.
아까 답변하시는데 김성환 의원께서 탄핵 시에 헌법재판소의 습격이 발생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차관께서 그런 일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대답하기 어렵다.
네, 네. 예. 네.
그렇게 답변했나요?
제 말씀은 이제 특정 주문을 전제로 한 질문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원론적으로 답변을 드렸던 부분이고, 당연하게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죠. 근데 저는 이제 질문 취지가 특정 주문이 나오는 걸 전제로 해서 말씀하셨다고 이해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정도로 원론적인 차원에서 답.
네. 네, 우리 국민들이 그런 걸 걱정하고 있으니까 최소한 헌법기관이 침탈당하는 일에 대해서는 정부가 철저히 대비하겠다.
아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게 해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2024년 3월 말에 대통령 안가에서 만찬 모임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게 그 안가가 어디에 있는 안가입니까? 삼청동입니까? 아니면 다른 동입니까?
제가 그래서 안가를 가본 건 그때가 처음이라서 과거에 옛 그 청와대 근처인 것 같은데 정확히 어느 동인지는 집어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때 참석자가 누구누구였죠?
네, 저하고 저는 국방장관이었습니다. 김용현 경호처장, 조태용 국정원장, 여인형 방첩사령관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 당시는 증인이 국방부 장관이었죠.
네.
이제 그때 그 대통령이 비상한 조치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비상한 조치에 대해서 언급을 했죠.
예.
그때 그거에 대해서 증인은 반대하셨다고 했죠.
예, 저를 보고 그렇게 하신 것 같아서 예, 저는 뭐 군을 책임지는 국방장관으로서 그에 대해서는 재고하고 좀 다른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그 당시 그 조태용 국정원장 그리고 김용현 경호처장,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그 말을 듣고 다른 얘기 안 했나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와 국정원장의 어떤 의견 표명 후에 대통령께서 다른 주제로 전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분은 그 말씀할 기회가 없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태용 국정원장은 뭐 찬성했나요? 반대했나요?
조태용 국정원장도 사실상 좀 다른 의견을 낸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집으로 안 가고 그 증인 공관으로 김용현, 여인형 데리고 갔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가서 무슨 얘기 했나요?
예, 그날 이제 식사 끝나고 대통령님과 국정원장은 이제 따로 복귀하셨고 군 후배 두 명이 남아서 가는 길이니까 우리 집에 차나 한잔 하자. 원래는 그냥 그런 의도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아까 대통령 하신 말씀이 화제에 올랐고, 그래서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은 아무리 술자리라도 사람들한테 하는 게 좋지 않겠다 이런 뜻으로 아까 진술한 대로 그렇게 그 두 사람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대통령께서 혹시라도 그런 생각 갖지 않도록 해야 된다. 나는 국방부 장관으로서 절대 반대한다. 반드시 내 뜻을 전해달라. 이렇게 말했다는데 맞습니까?
예, 그 조치를 저를 보고 하셨는데 사실은 제가 거기에 동의하지 않으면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이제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시려고 그러면 제 입장이 중요하겠다는 생각하에서 조금 그 예의에 벗어나지만 제가 경호처장한테 제 뜻을 대통령께 전해달라고 말씀했습니다.
김용현 경호처장에게.
네,
그리고 나서 2024년 9월 6일에 증인은 국방부 장관에서 경질됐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맡은 국가안보실장으로 가셨고요.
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8월 13일 날 제가 겸직을 했습니다. 예, 9월 6일까지 김용현 그 후보자가 장관이 될 때까지 그래서 두 가지 겸직을 했고 9월 6일 이후에는 김용현 국방부 장관, 저는 안보실장 한 가지 일만 전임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여인형 정보 그 방첩사령관은 그 2024년 3월에 그런 만찬을 했다는 얘기를 안 하거든요.
2024년 다시 한 말씀.
2024년 3월에 대통령 안가에서 만찬을 할 때 그 이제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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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기는 하여튼 그런 자리에 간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시기가 분명합니까?
그래서 저는 뭐 검찰이나 경찰 조사받을 때 그 이야기를 들었고 그 관련 근거가 여인형 그 전 방첩사령관이 그렇게 진술했다고 이야기를 해서 저도 뭐 그런 비슷한 기억이 나서 시기는 하여튼 3월 말 4월 초인데 정확하게 어떤 특정 날짜를 지정하기는 좀 쉽지 않았습니다. 단지 이제 검찰에서 제가 4월 초보다 3월 말이라고 한 이유는 그때 대통령께서 그 의료개혁에 관련된 말씀을 좀 하셨거든요. 그리고 난 뒤에 4월 1일인가 그 의료개혁의 담화를 발표하셔서 그 전에 한 것 같아서 제 기억으로는 3월 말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2024년 5월이나 6월경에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그러니까 그 김용현을 삼청동 안가에서 만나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때 대통령이 계엄에 대해서 수위 높은 발언을 해서 여인형 사령관이 무릎을 꿇고 계엄 생각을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했다고 이제 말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인형 같이 계실 때는 여인형 사령관이 뭐 그런 얘기 안 했다는 거죠.
아니, 그 5월 달에는 제가 하지 않았었고요. 제가 국방부 장관을 하고 있는 동안 그런 모임 그리고 대통령과 별도로 만찬은 그때 3월 말인가 하는 그때 딱 한 번 있었기 때문에 저는 5월에 대통령과 만찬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3월 말 그때 조태용 원장하고 같이 했을 때 한 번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좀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12월 3일 상황을 좀, 12월 3일 저녁부터 12월 4일까지 상황을 좀 여쭤볼게요.
네.
양원석 보좌관이 무슨 보좌관입니까?
양원석 보좌관인데, 예, 사급 원석.
예. 아, 양 무슨? 그렇죠. 원석.
예. 그 정치 공무원 그냥 보좌관으로
무슨 보좌관이에요? 어디에, 소속이 어디예요?
소속 저희 그 국가안보실장 직속 보좌관입니다. 제 사급 서기관입니다. 네.
예, 그 실장의 보좌관이군요.
네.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국방부의 법령관리관이라고 있었습니까?
그 법무관리관을 아마 이야기하는 모양인데, 그때 초기에 법무관리관이 그 뭐 법령직을 갖고 오고 하실 때는 제가 그 자리에 없었고, 나중에 인성환 차장으로부터 그런 일이 있었다고 보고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법령집을 들고 온 게 법무관리관이 들고 왔다는 거군요.
뭐 그렇게 들었습니다.
전해 듣기로.
예, 법무관리관이나 공직직책입니다. 예.
아, 예, 예. 여기 그 법령관리관이라는 용어가 있어서 여쭤본 거고요. 자, 이제 증인은 그 12월 3일 21시 19분경에 양원석 보좌관이 대통령이 수석 비서관 이상 회의를 소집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용산으로 출발을 한 거죠.
예, 그런데 뭐 출발은 실추한 차량 기다리고 하느라고 하는 20분 이후에 22시, 21시 한 40분경에 출발했습니다.
네네네. 예, 예. 그래서 22시 1분에 용산에 도착했고, 그 대통령실에 예, 22시 1분, 1분에 이제 용산에 도착을 했고, 국무회의도 참석을 안 했고요.
22시. 예. 국무회의는 뭐 열리는지도 몰라서 그냥 저는 다른 방에 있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국회에서 그 계엄 해제 의결이 01시 03분, 1시 3분에 됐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1시 20분에 그 합참 전투통제실로 이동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데 그 인성환 2차장이 증인에게 전화를 했죠. 그게 전화를 한 게 1시 31분. 전화 내용이 뭐였나요?
그러니까 20분에 갔다고 하는 것은 그 보좌관이 저한테 보고한 시간이고 대통령이 정확한 이동 시간은 아마 경찰에서 갖고 있는 합참 입구를 들어오는 CCTV에 나와 있을 겁니다.
네.
그건 그 정도로 하고요.
네.
01시 31분에 인성환 처장이 전화한 것은 개략적으로 볼 때 대통령이 이제 합참으로 같이 이제 10분 정도 이상 경과한 시점이라고 저는 추정합니다. 그때 전화 와서 대통령이 여기 계신데 너무 오래 계시면 계엄 해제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저보고 비서장님하고 가서 대통령을 모시고 가는 게 좋겠다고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취지로 차장이 저한테 건의를 했습니다. 전화로.
그래서 증인하고 비서실장이 그 합참에 도착한 시간이 01시 37분.
아닙니다. 그게 검찰 조사는 그렇게 됐는데 아까 정정했다시피 경찰 공조본에서 CCTV로 확인한 걸 수사관이 알려주더라고요.
몇 분인가요?
그러니까 01시 46분에 합참 지하시설에 도착했습니다. CCTV상.
46분에 도착하셨군요.
그리고 대통령 모시고 나간 시간이 01시 49분.
49분.
네.
예. 이제 그래서 그 합참에 갔더니 대통령이 어디에 계시던가요?
그 결심지원실이라고 하는 합참의 이제 소위 전투통제실 중에 조그만 방에 계셨는데 그쪽으로 저하고 비서실장이 들어갔습니다.
예. 거기 들어가니까 지금 3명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 대통령, 그다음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 박안수 계엄사령관.
네.
그랬다는 거죠.
그때 그 사람들이 그 방에 어떻게 있었습니까? 앉아서 있었나요? 서 있었나요?
이제 조금 원탁인데 가운데 타원형 원탁으로 기억이 되고요. 그 가운데 대통령이 계셨고 좌우측으로 국방부 장관과 계엄사령관이 있었습니다. 저희 들어가는 걸 보고 두 분이 자리를 양보해서 저희가 이제 그 자리에 앉았고 대통령께서 이제 그때까지만 저희 들어온지 모르셨던지 아까 말한 책자를 보시면서 의안과 의안 이런 말씀을 혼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앉는 인기척을 보고 저희들을 보고 오셨어요라고 인사를 하셨고 바로 그 정진석 비서실장이 복귀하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의드리니까 그럽시다라고 해서 제가 잠깐 먼저 밖에 나가서 기다리겠습니다라고 그 결심지원실 밖에서 기다리니까 한 1분 정도 있다가 대통령이 나오셔가지고 복귀했습니다.
근데 그 박안수 계엄사령관 얘기는 조금 다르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통령님이 저랑 장관님 3명만 남고 모두 나가라고 얘기를 해서 장관님하고 대통령은 의자에 앉아 있고 박완수 계엄사령관은 서 있었다.
예.
이제 그리고 그 이후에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은 마주 앉아서 작은 소리로 뭔가 이야기를 하고 계셨고 박완수 사령관은 멀찍이 서 있었고 자기는 앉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저도 뭐, 그렇게 진술한 걸 들었는데, 그 중간에는 그렇게 앉아 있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부분이지 않습니까? 공안이 40한 6, 7분에 들어갔을 때는, 그때는 두 사람 다 아무 말 없이 대통령과 앉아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뭐 제 기억이 잘못됐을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저는 두 사람이 대통령님 앞 좌우측으로 이렇게 앉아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나서 1시 50분에 이제 대통령이 경호차로 청사로 복귀했죠.
예, 그 이제 시간을 보면 조금 55분쯤 될 것 같습니다. 49분에 나왔으니까. 어쨌든.
49분에 나왔으니까 55분쯤.
예. 어쨌든 경찰에 있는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경호차를 타고 이동했죠.
아, 저는 경호차가 아니고요.
아니요, 대통령.
별도. 대통령께서는 먼저 이동하셨습니다. 경호선들하고.
그러니까요.
저하고 비서실장은 제 관용차로 같이 타고 그 뒤로 따라갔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청사로 복귀한 시간이 아까 증인은 1시 55분이라고 그랬는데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해제한 시간은, 해제 발표한 시간이 아침 04시 26분이에요. 한 2시간 한 2시간까지는 아니고 1시간 한 40분 정도 후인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나요?
뭐 제가 기억하고는 우선 그 총리가 들어오시고 총리가 또 그 국무회의 소집 건의를 하시고 그래서 일단은 국무위원들을 소집하는 시간이 걸렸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때 저는 이제 해제할 때는 저하고 비서실장이 배석했는데 정식 문건을 만들어서 해제에 관련된 발제를 국방부 장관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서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뭐 행정적인 정리도 좀 있었을 거고, 그럼 대통령께서는 국무회의 하기 전에 대국민 담화를 하시겠다고 그래서 또 담화문을 작성하고 이런 시간도 있을 거고, 그래서 뭐 그런 시간이 소요됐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국무회의 시간을 보면 04시 26분에 비상계엄 해제 발표를 했고 바로 그 다음에 04시 27분에서 29분까지 2분간 국무회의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발표를 하고 나서 국무회의를 했는데.
그렇습니다. 대통령께서 지침을 국무회의 의결하기 전에 국민들에게 먼저 알려드리는 게 도리다 그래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저하고 비서실장이 해제할 때는 대통령을 모시고 2층 브리핑실에 가서 대통령이 말씀하신 걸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이 집무실에 올라오시고 저희들은 바로 또 국무회의장에 가서 해제하는 데 배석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 합참의 이제 전투통제실에 그 결심 지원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안에 지금 대통령께서 머무른 시간이 그때 한 10분 이상 지연이 되니까 그 인성환 2차장이 대통령을 빨리 모시고 나가는 게 좋겠다는 취지로 증인에게 전화했다는 거잖아요. 그걸 왜 빨리 모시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나요?
그 인성환 차장한테 전화를 한 경위를 물어보니까 인성환 차장은 통상 군에서는 그 자기가 지시를 받으면 직속 상관인 저한테 대통령을 수행해서 갑니다는 보고를 해야 되는데 보니까 보고를 안 해서 일단 그걸 보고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다음 본인 생각에 그 01시 31분이란 것은 인성환 차장하고 저하고 비화폰에 찍혀 있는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 전화를 해서 대통령이 좀 이게 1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뭐 오래 있는 거는 좀 그렇다 하면서 어쨌든 빨리 모시고 가자.
전화. 예.
장병들도 있고 계엄도 빨리 해제해야 되는데 뭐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저한테 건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그렇다. 그게 뭐가 그래서
그러니까 계엄이 국회에서 의결을 했는데 대통령께서 이제 군사 지시실에 있는 것이 장병들이 보기에 뭐 적절치 않겠느냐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해제를 의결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